캐릭터가 생존자 말하시는 거겠죠? 생존자 한 마리, 살인마 한 마리, 이렇게 두 마리가 이제 7,500원에 스팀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네. 환생은 네, 50부터가 아닙니다. 환생 이제 레벨이 딱 50이 됐다. 그러면 중앙에서 환생 가능한 이렇게 표시가 뜹니다. 프리스티지라면서 환생 가능하다라고 표시가 뜨거든요. 그거를 꾹 클릭한다. 그러면 이제 환생이 되는 겁니다. 50레벨 발풀 3개짜리 퍽이 3개인가 밖에 안 됨. <laughs> 맞아. 50레벨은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니야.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뭐야? 덕구야? 왜 덕구야? 아, 자, 그래, 덕구는 낫지. 덕구는 나, 덕구는 나. 환생이랑 일반형의 차이가 뭐야? 단지 옷 한 벌 더 있냐 없냐 그 차이뿐입니다. 환생하면 시뻘건 옷을 하나 더 주고요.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옷 하면 그냥 이렇게 그냥 일반 코스튬 옷 입고 하는 거고요. 요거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다시 돌고. 아, 렉 뭐니? 저기 이거 일본 서버 원래 이런가요? 일본 서버 왜 이러지? 내 자체 렉인가요? 잠시만요. 이쪽에 뛰어넘으면 덫이 없나? 이쪽으로 넘었다. 야, 덕구야 일로와. 덕구 어디 갔어? 정신 차려야지. 일로 와야지. 덕구가 이쪽으로 왔네요. 다시 이쪽으로 넘어버리고 이쪽으로 오나요? 예, 그럼 넘어버리네요. 그럼 다시 저는 이쪽으로 넘어버리고 렉 전혀 없었는데요. 아, 그러면 제 자체적인 렉이었나봐요. 죄송합니다. 왼쪽 오른쪽 중에 어디로 올까요? 오른쪽으로 오네요. 그러면 왼쪽으로 다시 넘어가 버리고 이런 식으로 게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또 오네요. 그러면 저는 이쪽으로 크게 한번 돌아가 볼게요. 크게 여기 들어가서 다시 왔다. 다시 이렇게 넘어버리고 저게 끝나버렸죠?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봅시다. 끼워버렸네. 여기 딱 풀리는 소리가 났죠? 풀리자마자 바로 또 뛰어넘어버리고 다시 막혀버렸네요. 자, 덫을 깔았네요. 이제 덫을 깔았으니까 멀리 도망가 줄게요. 자, 멀리 안 가고 이쪽에서 자, 이제 덕구 상대로는 뭐 사실 안 죽을 자신이 있으니까 다시 돌고 발자국이 있는데 왜 기붕이 어디 갔지? 기붕이 어디 있지? 아, 근데 힐 거의 다 됐는데 힐만 다 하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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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다 했죠? 쩔었죠? 지렸죠? 자, 그러면 다시 요 덫을 지우고 다시 이제 갑니다. 스팀 여름 세일 때 데바데 할인하겠죠? 아, 아무래도 하겠죠? 예, 하겠죠? 예, 아무래도 하겠죠? 아무래도 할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저 편지 썼나요? 근데?
아, 여기 내가 판자 썼는데 여기 판자가 하나 더 있네요. 판자 무서워하니? 판자에 쫄았네요. 판자 무서워하는 친구가 있네요. 자, 이쪽에서 어그로 끌고 싶어 하니까 지금 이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하면서 아, 야! 아! 네, 데바데는 이제 한국 서버, 일본 서버, 뭐 타이완 서버, 중국 서버, 뭐 중국 베이징 뭐 이렇게 다양하게 나라별, 도시별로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반가워요.
PS Dark Moon.
PS 다크문님 오늘도 아셨네. 감사합니다. 오자마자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네. 아, 근데 제가 밟기 직전에 덫을 보고 멈췄거든요? 멈췄는데 아, 이놈의 반응 속도가 느려서 밟아버렸어. 얘들아, 나 킨드레드 있다. 야. 얘들아, 나 킨드레드 있다. 야, 솔직히 우리 지금 3대1인데 나 이 정도까지 했다. 야, 좀, 아, 야. 아, 제발. 야, 어디 가야. 아, 얘, 그래, 그래. 그냥 돌고 와, 돌고 와. 아, 멀리 가지마, 가지마. 야, 제가 어그로 끌고 있잖아. 너 빨리 안 와. 너가 편하게 발전기 돌릴 수 있는 거, 그거 누구 때문이야? 야, 폭스님이 알자? <laughs> 아, 팀이 다 하다니요. 지금 내가 지금 발전기 하나 돌릴 때까지 어그로 상관없는데, 아, 저쪽 덫만 안 밟았으면 진짜 아직도 어그로 끌 수 있는데. <laughs> 폭스님 안녕하세요. 아, 야, 너 안 구라하고 저기 힐 좀 먹으러 갔어. 아, 진짜 얘네 너무하다. 좀 와주면 안 되냐? 아, 좀 제발. 그래, 그래. 자신있게 구해. 아, 근데 쟤 왠지 요 더 빨리 볼 것 같은데? 와, 애들, 와, 왜 안 구해주냐? 물론 걸린 내가 잘못이지만 아무리 그래도 살인마가 저 끝에 있는데 씨, 안 구해주라. 아이씨, 이런 일본인 같은 타이밍이라고. 이런 일본인 같은이라고. 내가 방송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욕이다. 이런 일본인 같은. 아, 진짜. 미국 가자고요? 미국은 더 안 구한다고요? 걔네는 프리하니까. 약간 미국 원래 자유주의, 자유주의. 자유. 자기만 유유히 살면 되는 자유. 와, 얘네는 뭐 그냥 얘네도 완전 자유분방한데? 와, 씨. 엠파 시키고 씨 힐 점수나 먹으러 다니네.
반가워요.
CHS 90820.
아, 내가 이런 퍽 부실한 애한테 죽다니. 아, 진짜.